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한국 국군이 무너진다 하는 그런 타이틀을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한 인간이 가지는 그 정신적인 문제, 성격이라든지 또 정신적인 그런 심리, 이런 문제, 특별히 그 사람의 심리라든지 성격이라든지 이런 모든 내면적인 것을 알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을 보면 알 수 있다. 그렇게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지요. 이 정신분석상에 있어서도 인간의 그 정신분석을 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은 한 인간의 정신적인 문제를 분석할 때에 그 사람의 말과 행동, 그 사람이 어떠한 그 사상을 가지고 있는지 하는 이런 이제 분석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 그 심리학 공부를 할 때에 지난번에도 한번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사실 그 원시인들, 그러니까 심리학의 뿌리가 되는 그런 것을 말할 때에 옛날에 심리학이라든지 이런 학문이 구성되어서 이야기되기 전에는 하나의 이것은 종교적인 차원이었습니다. 그렇게 하고서 이제 그 다음 철학적인 그런 측면에서 인간의 정신 분석을 이제 해오던 그런 때도 있었고요. 이제 근자에 가서는 이제 과학적인 그런 연구를 통해서, 과학적인 그런 분석을 통해서 인간의 정신 상태를 저희들이 분석하게 되는 것이죠. 부족하지만은 저는 평생을 사실 목회자지만은 심리학이 저의 전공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정신분석학, 그리고 정신치료, 이것을 지금까지 꾸준히 해오는데, 제가 지난번 이야기한 대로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잘 아는 그런 분이 있는데, 그분 아들이 이제 군대를 다녀왔는데, 군대에서 그 뭐 유투 뭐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제 그 말하자면은 북한에도 간첩이 있지만은 남한에도 간첩을 보내거든요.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첩보 부대에 착출이 되어 가지고서는 아주 고도의 훈련을 받고 미국에 그저 한 6, 7번을 다녀왔다고 그래요. 가서 뭐 교통순경처럼 교통정리도 하고 뭐 그런 그 <laughs> 이야기들을 제가 많이 들었는데, 이제 그 친구가 결국은 이 방첩 부대에서 하사관으로 근무를 하다가 제대를 했는데, 완전히 폐인이 돼서 알코올 중독, 그저 술에 찌들리고 거반 정신 질환을 앓을 정도로 많은 문제가 있는 그런 사람으로서 제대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저 제대를 한 후에도 어디 그 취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누가 권해서 경찰에 한번 지원을 해보라 했는데 역시 그 경찰에서도 결국 받아주지 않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결국은 늘 폭력을 행사하는 거예요. 술만 취했다 하게 되면 자기 부인도 두들기고 그저 사람을 가리지 않고서 마구의 폭력을 행사하고 이래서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어느 곳에도 가정에도 적응이 안 되고 부부지간에도 적응이 안 되고, 그렇게 해서 참 인생 낙오자, 폐인처럼 그런 생활을 지금 겨우겨우 해가고 있는 이런 것을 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 공군에 있을 때에 그때는 미국에서 이제 이 비행기의 부속품을 한국으로 실어와서 그것을 오키나와에서 이제 조립을 해가지고 우리 한국에 갖다 쓰는 이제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비행기 수리창이라고 하는 것이 어마어마하게 큰 것이 한국에 있었어요. 내가 어디라고 <laughs> 그런 이야기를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서 이야기를 안 하는데, 하여간 이쪽에서 보면 저 끝쪽까지 까마득하게 이렇게 그 출입구가 보일 정도로 아주 큰 이 비행기 조립하는 기술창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공군병원에 있다가서는 제가 이제 좀 어떻게 생각이 되었던지 저를 거기에 의무실이라고 하는 곳이 있었는데 거기에 책임자로 이제 내보내고, 또 하사관 한 분은 뭐 이제 이 의무실에서 무슨 큰 경험이 있다거나 이런 건 아닌데 같이 이제 두 사람이 간호원 한 사람하고 있었는데, 그때에 이제 그 수리창에 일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제 장기 복무자예요. 그래서 하사관도 있지만은 주로 중사, 상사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 수리창에는 그 알코올이 있어요. 먹을 수 있는 알코올이 있고 먹어서는 안 되는 이제 화학적인 그런 그 성질의 것이 있는데, 이제 늘 와가지고 그걸 달라고 그러네요. 완전히 그분은 그때부터 벌써 상사인데 알코올 중독자가 되어서 정신적인 그런, 그러니까 이 군대 생활에도 적응을 못하고 또 횡설수설하고 또 이상한 행동을 하고 결국 이제 제대를 했댔지만은, 이 군대라고 하는 집단이 굉장히 한 개인의 정신적인 문제에 있어서 분석을 해보면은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심리학에서도 이제 집단 그 심리학이라고 하는 거 있죠. 집단 상담 뭐 이렇게 이제 이 군대라고 하는 그런 것도 하나의 집단이 되겠지요. 뭐 이제 군대뿐만 아니라 사실 이제 앞으로 제가 터치하려고 하는 것은 교회라고 하는 하나의 집단, 종교 집단에 대해서도 이제 어떻게 그 집단이 한 인간의 성격을 형성하고 결정하고 또 어떻게 그 성격들이 구성해 가는가 하는 이제 이런 정신분석적인 그런 문제를 제가 앞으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가정도 하나의 집단이지요. 물론 소규모적인. 그리고 이제 한 인간의 그저 뭐 저는 이제 되도록이면 그냥 이야기처럼 쉽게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개인의 한 그 성격의 형성에 있어서도 물론 부모에게서 그 태어나는 그 부모에서 유전적인 그런 것을 영향을 받아서 태어나서 또 성격이 형성되고 구성이 되는 정신적인 문제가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모태에서부터 결국 그 태아에서부터 출산 또 어린 그 유아기의 성장 과정, 이제 그 성장 과정에 있어서 한 살에서부터 3살까지가 이제 중요하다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지요.
하여간 그렇게 해서 이 사회적인 하나의 그 구성, 사회적인 하나의 그 환경과 집단의 성격에 따라서 또 구성에 따라서 그런 환경에 따라서 인간의 그 심리, 정신적인 것이 성장하고 형성되어가는 이런 이제 문제를 연구하는 그런 분야가 집단 심리라고 이렇게 해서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환경을 떠나서는 인간의 그 사회를 떠나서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하나의 그런 환경을 절대적으로 영향을 받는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군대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그런 개인이 저는 딴 환경에서 그 딴 사회에서 자란 분들이 매이게 되니까니 그저 그런 사람들을 하나의 집단을 이루어서 그 집단을 이제 구성해 나가는 이것이 군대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군대라고 하는 집단에서 오늘날의 한국에 지금 어떤 현상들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가? 그래서 이제 그 제가 듣자 하니까 어떤 그 여자분인데, 여자 군인인데 대령으로 제대를 한 분이 한 번, 한 두어 번 이야기하던 것 같아요. 유튜브에 나와서 군대에 지금 군대가 무너지고 있다. 군대에 그 지금 당면한 문제들을 제기해 주는 그런 것을 들어봤어요. 그리고 이제 무슨 뭐 박찬준가 뭐 어느 사단장입니까? 이제 하는 분이 공간병을 통해서 이제 고발을 당해가지고 <laughs> 일등병으로 이제 제대를 하는 이제 그런 참 문제도 과거에 있었죠. 지금 무슨 재판을 통해서 다시 복원이 된 줄 압니다만은 이러한 그 많은 문제, 그리고 그 아까 그 대령으로 제대한 그 여자 분은 이 지금 군대의 동성애 문제의 심각성을 아주 세밀하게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제가 들어봤어요. 참 큰 문제입니다.
예, 이 군대 집단이라고 하는 것은 계급적인 그런 그 집단이거든요. 예, 그래서 부하를 그저 상사가 얼마든지 동성애적인 그런 그 취향을 가지고 있는 놈들은 그 동성애들이 또 많대요, 지금은. 예, 많아져 가지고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았어요. 여러분이 무슨 요즘 뭐 그저 우리나라에도 이제 앞으로 동성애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되면 잡아놓고 뭐 벌금을 엄청 때리고 뭐 한다는 하는데, 이 우리나라가 여기까지 왜 이렇게 썩었는가. 그런데 이제 여군 이야기, 제대한 분 이야기는요, 얼마나 이 동성애가 지금 아주 군대에 만연하고 심각한지 아주 문제랍니다. 그리고 이 군대에서는 법적으로 동성애에 대해서 혐오하는 그런 말을 하거나 그런 얘기를 할 때에는 큰 벌을 받는데요. 아주 지금 군법에서 다스린다는 그런 식으로 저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이 사회, 지금 우리나라에요. 이 동성애가 이 문정권이 들어선 이후로 완전히 지금 이 활개를 치고 말이지요. 어? 이제 그 동성애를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그죠? 예? 이젠 뭐 광화문에서 6월 달에 언젠가는 뭐 그 퍼레이드를 한다고 하는데, 아니 한국의 군대가 이렇게 썩은 것은 정말 저는 몰랐어요. 그래서 사회에서 지금 우리나라의 동성애를 지도하는 지도급에 있는 그런 사람들은 군대를 그냥 뭐 그저 출입하는 것을 마음대로 하고 있대요, 지금. 예. 그래가지고 군대 내에 있는 그저 이 동성애자들을 만나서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그들의 애로를 갖다가서는 그저 법적으로 다 처리를 해주고, 그저 군대를 자기 집안 안방 드나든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예. 군인도 아니잖아요. 동성애 그저 리더라고 하는 것밖에 무슨 다른 거 없는데, 그래도 군대에서도 또 동성애 문제는 뭐 정말 금기에 이런 가까울 정도로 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동성애는요, 이 동성애가 시작되면서부터, 그러니까 이 WCC의 문제죠. WCC의 이 동성애가 정식으로 그 멤버십을 얻고 들어오면서 부터 이 동성애를 갖다가 합법화된 거예요. WCC는 합법화됐어요. 그리고 또 이건 자랑스럽게 생각해요. 소수의 그를 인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인권 차원에서 이 동성애 문제를 지금 우리나라에도 취급을 하고 있고, 아니 자랑스럽게 생각해요. 북한 빨갱이 같은 빨갱이 종북 세력들은요, 친북 세력들은 이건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아, 우리나라도 이제 한 1,000명 될, 1,000만 명 될 거라고 또 이렇게 하고 돌아다니는 게 직접 듣어보았어요. 아, 이거 굉장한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어요. 뭐 이 시간에 다 이야기를 할 수 없겠지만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식들이 멀쩡하게 부모 슬하에서 곱게 성장해가지고, 예? 군이 동성애가 만연한 군대를 보내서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하고, 예? 어떠한 그런 형태로 군대 생활을 하려는지 우리가 두려워서 어떻게 그 아이들을 군대를 보내겠어요. 예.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 동성애가 아니거든요. 동성애 하는 놈들 또 서울시장, 석간 무슨 목사들 중 장로들 중에서도 무슨 한 모씨 또 손 그 아무개 뭐 친북 종북 세력들 목사들은 그저 자랑스럽게 생각해요. 이 신학교도 그저 이제 이 동성애자가 입학을 하는 겁니다. 아, 이제 동성애 이제 안수가 문제가 될 거예요, 앞으로는. 예. 공부하는 걸 어떻게 하고서 입학하려 공부하는 거야. 참 어쩔 수 없지만은 이제 이 신학교를 졸업하게 되면 얘들 지금 목사 안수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 시간이 내가 꼭 20분 내로 하려고 하는데 지금 많은 시간이 갔습니다만은. 자, 이 집단 심리학을, 집단 그 심리라든지 이런 그 정신 문제, 또 이 집단에서의 개인적인 성격 문제를 좀 이야기하려고 한 건데, 제가 이제 계속을 하겠지만은 지금 한국 지금 군대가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국군이 무너지고 있어요.
그 요약을 제쳐놓고 잠깐 한마디 할 수 있는 것은 말이죠. 우리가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다 알아요. 사병으로 갔다 온 사람들 특별히 잘 알지요. 예. 공관병에 착출이 되고 공관병으로 군대 생활하는 거는 이거는 그저 완전히 군대 생활이 아니에요. 당번으로서 그저 이 무슨 사단장이라든지 이런 분들 그저 집에 가서 말하자면은 그저 도와주는 거거든요. 물론 사모가 있겠지만은 그저 물도 길어다 주고 청소도 해주고 때로는 그릇도 닦아주고 이런 그 공관병이 <laughs> 말이지요. 공관병이 한번 착출되면 아주 다 정말 부러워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공관병들이 들어가 가지고는 뭐 사모가 무슨 일을 시켰다, 무슨 우리가 어떤 그런 인격적인 모독을 당했다 이래가지고 고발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평생을 군대 생활로 그저 대장까지 지난 사람이 하루아침에 1등병으로 전락하는 거예요. 지금 문정권이 들어선 이후에 이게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군대는 다 없어지고 그러면 그건 놀러 간 거죠. 그래서 무슨 휴가를 갔든지 군대가 아니에요. 저도 군대 생활을 옛 뭐 50년대 말에서 60년 초에까지 했는데 이 보행하는 그 훈련, 뭐 요즘 그 훈련을 너무 세게 시켜서 무슨 그 또 고발을 당해가지고 그 무슨 대장인지 중장인지 모르겠지만 또 그 사람이 이 청와대에 무슨 뭔가 하여간 그 고발하는 거 있는가 봐요. 그런 청와대는 있을 필요가 없어요. 다 때려 부어 버리고 문 닫아야지. 예. 고발이나 해가지고 그저 그 군대 대장들 그저 목이나 치는 그런 놈, 그 저기 청와대 인권위원인지 뭐 개발인지 그런 게 필요가 있어요?
예, 오늘은 사실은 그래서 이 집단 군대라고 하는 사회에서의 인간들의 그 성격이라든지 정신 문제는 아주 심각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군대에서는 정훈 장교라고 하는 게 있어가지고요. 이런 면도 터치를 해서 참 군대가 건전하게 이렇게 군인들이 생활할 수 있었는데, 오늘날에서는 지금 군대가 이 동성애들이 판을 친다니 이게 정말 사실이라면은 이게 무슨 군대입니까? 예. 오늘 한국의 군대가 무너지고 있어요. 이 문제를 다음 시간에 또 계속해서 좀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국민들이 자식들 가진 군대 보는 부모들 정신 차리세요. 예, 자식들이 군대 가가지고 그 지경이 돼서 돌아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건 문재인이 당장 끌어내야 돼요. 이 썩은 이 빨갱이 새끼 말이에요, 이거. 예. 공산주의 사회에서 공산화가 되는 과정에서는 이 동성애가 아주 그걸 무기로 삼는 거예요. 무기로. 옛날 중국의 홍위병 그 젊은 청소년들, 이 동성애를 그저 통해 가지고서는 걔들 정신을 몽롱하게 만들고 정신이 그저 완전히 정신질환자가 되게 해서 그 살인을 앞장서서 그저 저지르고 사람을 죽이고 하는 일을 서슴지 않았잖아요. 지금 한국 군대 우리가 계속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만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